예, 제네시스 지팔십입니다. 어, 덴트 부위는 뒤 휀다, 여기 뒷문짝과 바퀴 사이에 폭이 좁은 부분이죠. 어, 이 부분을 이제 dent를 할 건데, 어, 이 부분은 공구 진입이 쉽지 않은 부분입니다. 보시다시피 이 상당히 이제, 이제 큰 차다 보니까 브레이크 등을 떼고 공구를 긴 거를 집어넣는다고 해도 어, 여기까지 도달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긴 공구를 집어넣었을 경우에 어, 그 공구를 컨트롤하기가 어, 쉬운 일이 아니죠. 그리고 어, 비엠더블유나 벤츠 아니면 국내 그 고급차 모델 중에는 어, 뒤 휀다 쪽에 이렇게 전기장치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실제로 어, 십수년 전에 어, 수원의 한 초보 덴트 기술자가 그때 링컨인가 캐딜락인가 뒤 휀다를 브레이크 등 쪽으로 진입하다가 어, 퍽 하고 소리가 났답니다. 어, 당시에는 그 퍽 소리가 뭔지 모르고 어, 그냥 dent를 이제 최종 마무리하고 이제 그 출장 덴트 기술자는 그 현장을 떠났다고 하고요. 어, 그 매장 사장님이 이제 차를 출고하려고 시동을 거는데 시동이 안 걸리더랍니다. 어, 그래서 나중에 알고 보니까 어, 뒤 휀다 작업하다가 어, 로드로 그, 저, 그 전기장치를 건드려 가지고 이백만 원 견적이 나왔는데, 어, 그 매장 사장님과 그 출장 덴트 기사가 각각 백만 원씩 각출해서 물어준 사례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런 위험 부담을 안고 브레이크 등 쪽에서 굳이 로드를 진입할 이유가 없겠죠. 그래서 거의 뭐 로드로는 불가능한 정, 그 부위인데요. 어, 그래서 이제 이런 부위가 있으면은, 어, dent가 들어오면 거의 이제 대부분은 그 글루덴트를 합니다. 글루덴트로. 어, 근데 이제 문제는 보시면은 이 차는 살짝 스크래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 그걸 이제 광택기로 어느 정도 지운 상태인데요. 여기 보시면은 어, 도장면에 살짝 이제 데미지가 있는 게 보이죠. 어, 이런 경우는 글루덴트로 할 경우에 위험성이 따릅니다. 글루가 그 칠 손상된 부분으로 파고들어서 어, 당길 때 그 칠을 같이 끌고 나와 가지고 이제 칠이 떨어질 위험이 높은 거, 높은 거죠. 어, 특히 이제 요거 같은 경우는 글루로 이제 웬만큼 나오는데, 어, 요 부위, 예, 요 부위는 어, S자가 날카롭게 섰죠. 어, 여기는 그 S자 형상이 살짝 나오는데 여기는 Z자에 가까운 형상이 나오기 때문에 깊게 들어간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모서리를 할 때, 어, 글루덴트로 한, 하게 된다면 깊, 저, 세게 당겨야 되는데, 어, 이때 칠 손상의 우려가 매우 높기 때문에, 어, 이쪽에 이제 뭐 그 조금, 어, 덜 펴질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어, 나, 그 고객한테 언지를 남겨둬야죠. 그래야지 나중에, 어, 뒤탈이 없습니다. 어, 근데 이제 만약에 여기를 어떻게 해서든 완벽하게 이제 복원해 달라는 손님이 계실 경우에, 어, 그럼 이제 로드를 넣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어, 로드를 넣어야 되는데, 이 아시다시피, 어, 뒤핸다 이쪽은 이중부위죠. 이중부위인데 여기는 폭이 굉장히 좁습니다. 이쪽은. 어, 그래서 웬만한 데는 이제 치, 그 안쪽에 구멍을 뚫을 엄두를 못 내죠. 어, 그래서 이제 요번에
이중 철판용 hole-saw, 일명 중수 hole-saw의 사용법을 알려드릴까 합니다.
자, 덴트 아카데미에서 판매하고 있는 이제 이 이중 철판용 hole-saw. 자, 보시면 요게 요렇게 들, 들어가서, 어, 얇은 부위, 드릴날도 많이 안 튀어나와 있죠. 어, 그리고 톱니 부위도, 톱니 부위도 이제 많이 안 나와 가지고, 어, 이 철판과 철판 사이 한 오 밀리미터 정도 간격만 있으면 충분히 이제 뚫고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요걸 이용해서 뚫는데, 어, 문제는 이제 이런 전동공구에 놓고 해야 되는데, 어, 바퀴가 달려 있는 상태에서 전동공구가 안으로 안 들어갑니다. 예, 보시다시피 안 들어가죠. 어, 그럼 이제 옛날에는 바퀴를 떼냈습니다. 바퀴를 떼내고, 어, 이 안에 휠 하우스 커버 요거까지 이제 거의 탈거를 하고, 예, 안에 드릴 넣어서 했는데, 그렇게 하면은 뭐 바퀴를 탈부착해야 되기 때문에 시간도 그렇고, 어, 여러 가지 이제 공정이 수반되다 보니까, 어, 견적이 좀 분명 올라가죠. 그래서 이제, 어, 또 연구해서, 어, 바퀴를 빼지 않고, 빼지 않고 작업할 수 있는 그런, 어, 걸 연구하게 된 거죠. 예, 그래서 고안된 것이, 어, 앵글 드라이버라고 하는 겁니다. 이렇게 굴절형 있죠. 어, 초창기에는 요 굴절형이 아닌 걸 썼는데, 어, 이렇게 쓰다 보니까 어, 각도가 잘 안 나와서 어, 불편한 감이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그 다음부터는 이제 이렇게 굴절형을 어, 도입을 해서, 예, 불편, 저기 각도가 안 나오는 곳도 이렇게 해서 각도를 맞춰서 사용할 수 있게끔 어, 고안이 됐죠. 그리고 전동공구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어, 드릴로 사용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한번 뚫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멍은 여기쯤에 뚫을 겁니다. 여기쯤에. 어, 여기, 여기까지는 철판 두 겹이 바짝 붙어 있고, 어, 이 뚫을 거는 이제 철판이 점점 벌어지는 위치가 있는데, 여기쯤에 뚫어야지, 어, 이쪽, 예, 이쪽 날카로운 부분을 공구로 공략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밑에는 완만하기 때문에, 어, 글루로 할 수가 있겠죠. 지금 제일 지금 난이도 있는 부분이 이 부분이기 때문에, 어, 이 부분을 집중적으로 로드로 펼 수 있게끔 구멍을 뚫어주는 겁니다. 어, 요, 여기쯤에 이렇게 구멍을 뚫을 겁니다. 예, 작업 전에는, 어, 요쪽에 이제 요 공간 확보를 위해서, 어, 에스유브이 같으면 상관이 없는데 이런 세단형들은 잡기로 이제 이렇게 뜨면 지상고가 높아지겠죠. 예, 세단형들은 이렇게 예, 자키로 떠져 써서, 어, 공간을 충분히 확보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구멍을 뚫는 작업은 고객의 허락을 득하고 작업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세팅을 하고, 자, 이렇게 예, 손을 이렇게 살짝씩 이렇게 돌려가면서 어, 해주는 게 이제 뚫는 요령입니다. 됐다, 빼봐. 예, 보면 이렇게 뚫었죠. 어, 크게 보이는데요. 어, 이렇게 뚫으면 충분한 작업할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이렇게 뚫었습니다. 예, 카메라가 지금 초점을 못 맞추고 있어서 노안 현상인 분들이 보는 그런 식으로 이제 나옵니다. 어, 이 밑으로 이제 접근, 이 부위에 접근 가능할 것 같은 공구로 어, 이제 넣어주면 되는데, 이렇게 이제 좀 쭈글쭈글하죠. 어, 전체 영상은 없지만 어, 이렇게 이제 휘어지는 공구, 연성 공구로 어, 진입을 해주면 혹시 이제 원활한 이제 복원이 가능합니다. 예, 이 끝에 물이 가장 이번 작업에서 가장 난해한 부분이죠. 이 끝에 무리까지 충분히 공구가 진입을 가능하죠. 대부분 요, 요 부분, 그 휀다에서 안쪽으로 들어가는 부분이 경계 부위에 먹으면 어, 많은 분들이 해놓은 걸 보면 어, 이렇게 이제 좀 잔상이 남습니다. 그래서 음, 이 부분까지 이제 퍼펙트하게 좀 할 수 있는 방법은 어, 이 방법이 어, 아직까지는 최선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어, 물론 이제 뚫기 싫어하시는 고객님들을 위해서 어, 그런 고객님들께는 이제 조금 그 부분이, 어이구, 그 부분이 이제 퍼펙트하지 않다는 걸 좀 고지를 하고 이제 작업을 하시겠지만, 어, 또 그 부분을 퍼펙트하게 또 원하시는 고객님들께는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할 수 있다, 어, 알려주시고 하시면 좋겠죠. 그러니까 선택은 고객님들이 하는 거니까요. 퍼펙트한 거냐, 뭐 아니면 구멍 없이 어, 그냥 조금 감안하느냐. 덴트 아카데미에서는 그런 뭐 여러 가지 방법을 제시해 드리고 있습니다. 굳이 뚫기 싫어하는 고객님들한테 몰래 이제 뚫거나 뭐 그러지는 않습니다.
이제 여기는 이제 점점 여기에 가까워질수록 여기 공구 들어가기가 쉽지 않은 부분이죠. 이렇게 해서 자, 여기가 공구가 안 들어가죠. 여기가 여기는 조금 이따 다른 공구로 하고, 자, 요 부분 어, 공구 넣은 김에 그냥 슥슥슥 슥슥 할 겁니다. 슥슥. 영어로는 에스에스지, 에스에스지, 이렇게 에스에스지 하면 슥, 슥 하고 나오죠. 여러분도 에스에스지 하시기 바랍니다. 이 구멍은 지금 위에 거, 위에 일자 덴트 하기 위해서 이제 뚫어 놓은 거기 때문에, 어, 밑에 거에는 좀 각도가 안 나오는 경향이 있습니다. 정 각도가 안 나오면 글루 한번 당겨주면 되고요. 각도가 안 나오네요. 글루로 당겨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은 이제 요 공구로 요렇게 공구 구멍으로 넣어서 이렇게 파고들 겁니다. 요, 여기는 이제 폭이 좁기 때문에, 어, 이렇게 개조된 덴트 아카데미 공구 중에서도 이렇게 개조된 공구로, 어, 더 날, 날을 갈았죠. 예, 개조해서 이제 요런 거 쓰시면 되는데,
어, 앞서 이중철판용 hole-saw 소개 영상에서 어, 이런 댓글이 하나 있었는데요. 어, 지금은 작성자분께서 삭제하셨습니다. 어, 근데 이제 이걸 혁신이라고 제가 했던 이유가, 어, 먼저 제가 꺼냈던 말은 아니고, 어, 앞서 보신 그 이큐 구백 작업 영상에서, 어, 그걸 보시고 어떤 구독자분께서 어, 이거 혁신적인 방법이다, 어, 이 hole-saw 하나 어떻게 구할 수 없겠냐, 그런 질문을 주셔가지고, 아, 과연 이게 뭐 혁신적일까, 내가 최초로 사용한 게 맞나, 그런 걸 확인하기 위해서 뭐 해외 사례라든가 뭐 이런 걸 많이 검색해 봤습니다. 근데 제가 검색한 바로는 아직까지 이런 방법으로 뒤핸다를 어, 수리하는 방법이 없었고요. 다른 분야에서 이와 유사한 hole saw를 사용했다 하더라도 어, 그런 hole saw를 덴트 분야에 접목시켜서 편하게 작업할 수 있는 방법을 제시했다는 점, 어, 이게 바로 혁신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어, 이 방법이 아니었다면 어, 덴트 분야에서는 아직도 뒤핸다 부위를 작업할 때 보기 싫은 곳에 구멍을 뚫거나 바퀴를 분리해서 어렵게 작업을 해야 했겠죠. 혹시라도 제가 제시한 방법보다 이전에 이러한 방법으로 뒤핸다를 작업한 사례를 제보해 주신다면 사과와 정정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스크래치 자국이 없는 데라 그 브라질. 예, 글루덴트 하는 거는 이제 뭐 이 정도는 아시니까 어, 굳이 녹화 안 해도 되겠죠.
아,
한번 보시라고.
브라질
예, 살짝 당겼습니다.
이거 브라질 말이네.
이렇게 해놓고 어, 전체적으로 이제 요거를 어, 샌딩을 해서 어, 스크래치를 완전히 잡아보고 마무리 펀치를 해주는 게 낫죠. 예, 지금 놓아놓으신 분들 화상 보이고 있는데요. 예, 일단 샌딩으로 스크래치를 완전 잡아 보겠습니다.
조금 보이죠? 조금 보여야 되는데 이거 지금 예, 보이죠? 조금 요거까지 어, 펼 수 있습니다. 요런 거까지도 해야 된다는 차원에서 최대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감추는 것은 덴트가 아닙니다. 그리고 저희 같은 그 경력자들이 해야 할 행동은 아니죠. 감추는 거는 어, 있는 그대로 보여주고, 어, 덴트가 이런 거라는 걸 어, 바로 알려드려야죠. 자, 모서리 저 끝까지 공구가 들어가죠. 이런 부위들은 이제 글루덴트의 이제 한계인데, 요런 부위들을 글루덴트로는 복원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건 많은 분들이 인정을 하시는 부분입니다. 그 꺾여 들어가는 그 면의 경계 부위. 이것도 이제 음영으로 사진을 찍어버리면 이 부분이 감춰져서 아, 완벽하게 나온다, 이제 이렇게 뭐 모르는 분들은 그렇게 생각을 하시지만, 저희 같이 많이 해본 사람들은 딱 보면 아, 저 부위 좀 요번에 이번 덴트는 고생 좀 하겠구나, 그런 계산이 바로 이렇게 나오죠. 예, 이건 이제 공구가 이렇게 들어가도 어, 제대로 이게 저기 어, 살리기가 힘들죠. 예, 살짝 보이죠. 어, 잠시 카메라 끄고 예, 마무리 해 보겠습니다.
예, 어느 정도 이제 다 폈는데요. 거의 다 펴고, 어, 스크래치 있던 데만, 어, 흔적이 남아 있습니다. 그죠? 예, 이거는 이제 스크래치 흔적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부분이고요. 어, 물론 적어도 펴달라고 하면은, 어, 펼 수는 있는데, 어, 조금 이따가 마무리하고 피도록 하겠습니다. 저거는. 어, 그리고 나서, 예, 그리고 나서 이제 이 안쪽을 보면, 어, 구멍이 많이 이제 일그러져 있습니다. 어, 이렇게 보면 조금 공구가 들어가면서 이제 휘저어진 부분이 좀 일그러져 있죠. 어, 여기 이제 반드시 펴져야 이제 구멍이 반듯하게, 어, 잘 맞아서 뭐 추후에 빗물이나 이런 게 이제 들어가는 것을, 어, 방지할 수 있는데요. 어, 그래서 이제 구멍 정리기라는 게 있죠. 예, 구멍 정리를 해줘야 되는데요. 어, 구멍 정리기에는 뭐 이렇게 A형 구멍 정리기가 있는데, 어, 이 카바를 벌리고 이게 들어가야 되겠죠. 예. 이 카바를 얘는 완전히 그 벗기지 않으면 아예 이거 공구가 안 들어갑니다. 이게 억지로 뭐 넣는다고 하더라도, 예, 되게, 되게 불편하죠. 그리고 여기서 넣어서 이 힘을 이게 줘서, 어, 구멍 정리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서, 어, 저희는, 저는 이거 안 쓰기 때문에 다시 이거 분해해 버렸는데요. 이런 거는 뭐 쓰레기통에 들어가는 거지, 예, 못 씁니다.
반면 어, 리벳기형 구멍 정리기는 어, 이렇게 꺾어져 있기 때문에 어, 살짝 벌리고 어, 구멍에 넣으면 구멍이 어, 쉽게 정리가 될 수 있습니다. 어, 이렇게 리벳기를 어, 깊숙이 안 넣어도 되죠. 카바도 조금만 벌려도 되고, 어, 이렇게 어, 구멍 정리를 해주고 난 뒤에
예, 구멍 정리가 끝났으면 이렇게 카페인트로, 어, 자, 철판이 노출된 부분을 터치업 해주면 됩니다. 예, 터치업 해준 다음에, 어, 이렇게 현대 순정 마개로 예, 막아주면 됩니다. 예, 현대
순정마개로
이렇게 막아주면 어, 물 들어갈 일 없겠죠. 어, 구멍 뚫으면 이제 제일 많이 걱정하시는 부분이 이제 물이 들어가지 않느냐 이런 건데, 어, 이렇게 이제 구멍도 반듯하게 정리하고 이렇게, 그리고 이 휠하우스 커버가 어, 물이 들어가는 것을 일 차적으로 이제 방어해 주기 때문에 예, 물 들어갈 일은 거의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일 이제 많이들 어려워하시는 요런 어, 테두리 부분 찍힌 것까지 어, 구멍을 뚫으면 가능한데, 아, 이걸 억지로 글루덴트로 하려고 그러면 거의 뭐 복원이 불가능하죠. 와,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어, 뒤 휀다 어, 작업이 어려운 부위 구멍 뚫어서 작업하는 영상이었습니다.
어, 이번 자료는 중수 홀수가 어느 정도 폭의 더블 패널을 뚫을 수 있는지 어, 확인할 수 있는 영상인데요. 어, 차종은 도요타의 엠엑스 파이브 차량입니다. 어, 레이싱 도중에 사고로 어, 뒤 휀다가 이렇게 찌그러졌는데요. 외부 패널과 내부 패널이 서로 붙어버렸습니다. 어, 그래서 상당히 그 폭이 좁았는데요. 어, 이런 경우는 바퀴를 탈거하고 어, 드릴 넣어서 작업을 해주는데요. 어, 이렇게 이제 아슬아슬하게 구멍이 뚫렸습니다. 보시면 어, 내부 철판이 뚫리고 어, 내 외부 철판 쪽에도 살짝 데미지가 있죠. 아, 중수홀소가 조금만 길었어도 어, 외부 철판까지 뚫을 뻔했습니다. 이렇게 이제 테스트를 해보니까 내부의 여유폭이 삼 밀리미터 정도만 있으면 이렇게 뚫을 수 있습니다. 단 그럴 경우 매우 조심조심해서 뚫어야 한다는 점 명심하시고 어, 유용하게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덴트 아카데미였습니다.